알람 소리와 함께 K씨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의 날씨가 궁금한 K씨는 제일 먼저 TV를 켜고 늘 그렇듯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합니다. 서둘러 머리를 말리고 간밤에 충전을 마친 전기 자동차를 타고 출근길에 나섭니다. 우리 일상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는 전기 전자기기 및 생활용품들. 우리 삶의 안전과 질적 향상을 위해 꼭 필요한 안전성 시험과 인증. 산업 발전과 역사를 함께해온 우리나라 대표 품질 안전성 시험 인증기관 KTC. 국민안전 확보, 기업 성장 지원, 수출 경쟁력 강화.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을 위해 KTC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객과 함께하는 글로벌 솔루션 파트너 KTC. KTC는 전통 산업에서부터 4차 산업혁명을 이끌 다양한 융복합 제품의 시험 인증을 위한 핵심 인력, 설비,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접하는 전기 전자 분야, 가정용 전기기기, IT기기, 조명기기, 전기부품 소재 등의 안전인증, KS 인증, 효율시험, 또한 단락 차단기, 고압 케이블, 서지 보호장치, 무선 충전 제품 및 부품의 시험 인증 등 최신 글로벌 스탠다드에 따른 최고의 인프라를 갖추고 신뢰성 있는 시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점점 커져가는 바이오 의료 산업. 국내 최다 분야 의료용품 및 기기 시험기관으로 지정된 KTC는 의료기기 품질관리 기준 적합심사인 GMP 심사 수행 및 의약품, 화학품 등의 각종 독성 시험이 가능한 국제 수준의 GLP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KTC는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 태양광 인버터, 모듈, 전기차 충전 인프라, 2차 전지 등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성능 검사를 수행하고 있으며 전기차, 풍력 발전 등의 모터 시험 인증이 가능한 세계 최고 수준의 전동기 분야 시험 인증 기관입니다. 전기전자 분야 완제품 및 부품 소재의 가속 수명 시험과 고장 분석을 통해 제품의 신뢰성을 평가하고 있으며 환경부 지정 가전제품 소음도 검사기관으로서 국내 최고의 반무향실과 잔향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점점 다양해지는 정보통신 기기들, KTC는 전자파 적합성 평가와 전자파 흡수율 적합성 평가를 수행하고 정보보호제품 평가 및 신용카드 단말기 보안시험 등 다양한 ICT 제품의 보안시험, 네트워크 장비 성능 시험, 전자여권, 스마트카드, IoT 제품 등의 소프트웨어 의뢰 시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해물질로부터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KTC.
완구 및 학용품 등 어린이용품의 안전성 평가, 석유화학, 금속, 어린이 놀이시설의 시험평가, 그리고 어린이 활동공간 환경 유해인자 및 건축자재 검사를 수행하고 있으며 국내 유일의 유원시설 안전성 검사 기관입니다. KTC는 부피 계량기, 질량 계량기, 전기 계량기 등 국내 유일하게 12종의 법정 계량기 형식 승인 및 검정기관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특히 송풍기 분야에서 미국 암카 인터내셔널의 독립시험소로 지정받았습니다. 또한 KTC는 전기, 전자, 기계, 석유화학 등의 KS 인증, Q마크 인증, EMF 마크, V체크 마크, TC 인증 등 다양한 품질 인증 제도를 운영하여 고객 니즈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KTC는 전 세계 주요 수출국 27개국 45개 기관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 미국, 유럽, 중국, 일본 인증마크는 물론 중동 7개 국가 통합 인증인 GCC, 러시아 연합 5개국 진출 시 필요한 CU 마크 등 해당 국가에 직접 시료를 보내지 않고도 KTC를 통해 국내에서 해당 국가의 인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해외 수출 기업은 비용 절감과 기간 단축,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신속, 정확, 친절 상담으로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는 KTC. 성능평가, 전기전자, 조명, 전자파 분야 최고의 기술 전문가를 고객 접점에 배치. 시험 접수 전 사전 검토 및 질의사항 100% 해결로 타기관과 차별화된 고객 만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KTC는 미래 첨단 산업 분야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GLP 시스템으로 헬스케어 분야 전문성을 강화하고 에너지 신사업의 대표 아이템으로 꼽히는 ESS, 전기차용 배터리 성능과 안전성 평가를 위한 국제 공인시험소, 그리고 자동차 전장품과 국방 분야 전자파 시험이 가능한 전장 및 밀챔버가 구축됩니다. 또한 전남 곡성에 산업용 고압 직류기기 성능시험 기반 구축을 위한 시험평가센터가 설립됩니다. 고객과 함께하는 글로벌 솔루션 파트너 KTC. 기업이 만들어내는 기술, 그 기술이 사람들과 안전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기업과 소비자 간의 메신저 역할을 하는 KTC. 고객 가치를 최우선으로 미래산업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KTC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